티케이 신당으로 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언론 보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준석의 신당은 영남권에서 이제 뭐 출마도 하고, 어, 티케이의 그 보수의 어, 진짜 보수를 가리는 승부에 나선다, 뭐 이런 분석이던데 어떻습니까?
제가 원래 비례 전문 정당은 별로 하고 싶지 않다 그랬거든요.
음.
그 말인즉슨 윤석열 정부의 실정이 너무 마음에 들지 않아서 비례는 니네 찍어줄게 와 같은 형태로 유권자의 표를 획득하는 것은 사실 이번 선거라는 기회에서 굉장히 소극적인 선거 참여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뭐 그렇게 해가지고 어느 정도 성공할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윤석열 정부의 실정이 심해질수록 보수 유권자 중에서도 아 그래 지역구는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양당 대결을 구도로 가지만은 비례는 너희 찍어줄게 이런 표들이 나올 수 있어요.
음. 음.
그 저는 그거는 굉장히 소극적인 선거 참여고, 적극적으로 참여한다면은 유권자에 명확하게 제가 이번에 선거에서 태클하고 싶은 문제점은 이겁니다 를 밝히고 뛰어들고 싶어요.
음.
예, 저와 저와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저는 굉장히 의미 있는 점 중에 하나 뭐냐면은 제가 보수정당의 당대표를 지내면서 가장 뼈저리게 느꼈던 거는 이 당이 너무 이질적인 집단으로 구성되어 있다.
예.
하나는 권력자만 바라보면 되는 영남 정치인과 그리고 살기 위해서는 끝없이 확장해야 되는 수도권 정치인의 이질적인 조합인데, 수도권 정치인들의 그런 양태를 영남 정치인들이 에 우리는 이거 그 한 사람한테만 충성하면 우리 잘 살 수 있는데 니넨 바보같이 왜 그렇게 어?
음.
유권자 만나고 다니고 왜 이렇게 방송에서 어? 할아버지들 싫어하는 얘기도 하고 이러고 다니냐, 오히려 비웃는 듯한 모양새를 많이 봤거든요.
음.
저는 저 사람들이 저렇게 편하게 정치하도록 놔두고 싶지 않습니다.
음.
그것이 국민의 그런 어떤 삶과는 전혀 관계없이 권력자를 추종하면서 또는 침묵하면서 가가지고 나중에 오히려 자기들 선수 싸우면 대단한 정치 전문가인 것처럼 수도권인 사람들 훈계하고 너 몇 번 떨어졌냐 이런 소리나 하고 있고, 저는 그래서요 그 사람들이 최소한 경각심을 느끼게 하는 것도 보수 정당의 정상화를 위해서 굉장히 중요하다. 또는 대한민국 정치권의 정당, 정상화를 위해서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합니다.
오케이, 오늘 제가 디톡스에 나와서는 가급적 말씀을 안 하겠다.
네. 네. 네.
아무래도 국민들이 <laughs> 이준석 전 대표의 말씀을 굉장히 흥미롭게 듣는데 조금 재밌게 하기 위해서 내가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해도 기분 나쁘게 받아들이지는 마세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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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처음부터 작년부터 보수가 분열한다.
예. 예.
이것은 이준석, 유승민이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이 몰아낸다.
예.
그래서 이분들은 한다. 그러면 어떻게 윤석열 대통령이 몰아내냐 하면은 소위 양지에 있는 서울의 강남권 음, 티케이, 피케이들을 검핵관으로 채우기 위해서, 검찰 출신으로 채우기 위해서 하기 때문에 몰아낼 수밖에 없고 이 두 분은 나가서 창당한다.
네.
영남신당이 될 것이다.
네.
저는 그렇게 봤어요. 그리고 최근에는 김종인 전 대표가 갓파더가 돼가지고 이준석, 유승민 관계가 조금 아직 정리가 되지 않고 있다.
네.
유승민은 대구로 가고 싶어 안 떠나려고 하고 네. 이준석도 대구로 가려고 하는데 함께 두 분이 갈 수 없지 않느냐. 음. 그래서 누구 한가는 한 사람은 수도권으로 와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최근에 보니까 이제 이준석 대표가 김종인 대표를 두 번 만나더니 김종인 대표 말씀이 충고를 국회의원 달 곳으로 가라, 되는 방법을 택해라 하는 거고, 유승민 전 대표가 지난주 예, 와이티엔에서 나는 수도권으로 간다.
네. 음.
그래서 아 이제 교통정리가 다 됐다. 그렇기 때문에 김종인 전 대표가 생각했던 대로 이분이 일선에 나서지는 않는다. 그래서 이준석, 유승민, 금태섭, 양향자 그리고 우리 민주당에서 한두 명이 조인해가지고 영남신당이 창당되고 이준석 대표, 유승민 대통령 후보까지도 어느 정도 묵기가 이루어졌지 않느냐 이렇게 했는데 제 말 틀리나요?
네, 틀립니다.
아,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뭐, 뭐, 그러니까 이게 들으 쭉 얘기하신 내용 중에 보면은 한 오십 퍼센트는 맞는 것 같고요.
예.
예.
그리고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가능성이 있는 얘기 같고.
예.
음.
그런데 어, 실제로 여기서 제일 놀라운 건 뭐냐면은 저랑 유승민 의원과 김종인 위원장 간에는 저랑 김종인 의원 사이의 통, 소통 외에는 어떤 것도 없습니다.
아니 글쎄, 김종인 위원장이 유승민 네.
그러니까요. 예.
대표를 만난 건 아니에요.
예, 예,
그렇지만은 이준석 대표가 김종인 위원장을 두 차례인가 만났다고 이렇게 나왔잖아요.
예. 예, 예.
그 대화 내용을 보면은 내가 보더라도, 내가 보더라도 유승민 전 의원이 그렇게 정리할 것 같더라고요.
예.
음.
저도 이제 정치권에서 좀 있으면서 서른아홉이 이제 내년에 사십 대니까 제가 윤석열 정부가 어떻게 될지까지는 좀 예측이 돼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도 결심한 게 이걸 어떻게든 바로잡아보려고 노력해야겠다 해서 쓴소리 하는 건데 그 두 배 정도 되는 나이인 팔십 정도 되신 분들은 그 이상을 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김종인 위원장 만나서 뵐 때도 솔직히 비슷한 얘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지금 또 다른 또 <laughs> 현자를 뵌 것 같은데 <laughs> 이게 보이나요, 다 그렇게?
음.
<laughs> 아니, 그건 아니고
예.
어,
그냥 생각해 본 거예요.
제가 보이지는 않지만 정리는 잠깐 하고 두 분께 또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
어, 지금은 뭐 그 당사자인 이준석 대표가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어, 맞다라고 한 그 부분.
네.
그러니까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아닐 수도 있어요. 그걸 감안하고 네. 들어봐 주십시오. 자, 새로운 신
오십 퍼센트 정도, 또 나머지는 오십 퍼센트 정도는 가능성이 있다.
가능성은 있다.
네.
어.
예. 자, 이게 예, 기본적으로는 영남신당의 성격을 갖는다. 그러니까 티케이에서 강하게 승부를 보는 정당이고, 이준석 대표는 티케이에 출마하고 유승민 전 대표는 수도권에 출마하고 아마 서울의 강남 어디가 되지 않을까요? 여긴 제가 붙인 겁니다.
오케이.
네. 그리고 그 이외에는 광주 지역구 의원인 양향자, 그리고 금태섭 전 의원도 합류하는 모양새가 되는 정당. 그 정당의 대표는
민주당 한두 명도 간다.
예, 그건 조금 비중이 약할 것 같아서 일부러 제가 좀 빼봤는데요.
아니, 글쎄 가요.
<laughs> 아무튼 예. 그렇게 될 경우에 어, 당대표를 뭐 그거 이제 창당한 다음에 뭐 얘기가 돼, 절차를 밟겠지만 지금 이제 예상을 해보면 이준석 당대표의 유승민 대, 대선 후보 이렇게 보시는 거잖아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음. 제가 정리를 잘 했나요?
그러니까 그, 그 후반부 뒤에는 전혀 논의되지도 않았고 그게 오십 퍼센트의
네.
예, 예.
가능성에 해당하는 부분이고 그 앞에는 얼추 맞는 내용 같아요.
음. 대구 출마하십니까?
그거는 제 입장에서는 아까 이제 의미를 찾아서 간다고 했는데
비례대표는 안 나갈 거 아니에요.
비례대표는 지금 상황에서 그
예. 아니, 지금 상황 아니라 어떤 상황에도 안 나갈 거 아니에요.
그렇죠. 왜냐하면 제 입장에서는 당의 크기를 키워야 되는 입장에서 돌격 앞으로 해야 되는 상황에서 돌격 뒤로 갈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세게 붙겠다는 게 무조건 의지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도 이제 그래서 본 게 지역구나 이런 것들도 어떤 의미가 있느냐를 봐야 되거든요.
그럼, 그럼, 그렇지.
근데 그것이 정치 개혁이라고 한다면은 저는 가장 어려운 승부를 봐야 된다고 생각해서 예, 가장 어렵게 붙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음.
대구에서 가장 열두 개 지역 중에서 가장 어려운 곳으로 갈, 간, 가겠다.
그러니까 이게
비례대표는 절대 안 간다. 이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국민의힘으로서 어려운 것과 무소속으로 어려운 것과 신당으로서 어려운 것은 차원이 다른 얘기거든요, 다들.
음. 음.
음, 그렇겠죠.
그러니까 그 상황에 맞게 저는 다
예.
음.
고를 겁니다, 그거는.
음. 그러니까 신, 신당이 혹시라도 안 되면 음.
어디를 가든지 당선되는 건 확실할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이거는 듣기 좋은 예, 예언이긴 한데 이게 보이십니까?
아니, 아니요. 아니요. 그건 그래요.
예.
왜냐하면은 이 티케이가 대통령을 쭉 배출해 왔는데 지금 홍준표 그 다음 세대가 없어요.
<laughs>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 기대가 있을 거예요.
이게 완도에 앉아가지고 티케이를 보고 계시니 이게 참 진짜, 진짜 탑.
<laughs> 해남완도 진도 나는 저는 그래요. 저도 분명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 <laughs> 예.
몰도바에 어쩌고 하더라도 나는 스마트보이다.
예.
어? 나처럼 열심히 일 년 반간 농사를 지은 사람은 없다.
예. 그러니까 이게 네.
지금 국정원장 윤석열 대통령한테 잘려가지고 나는 계속 농사를 지었다.
네.
그리고 호남 정치 복원을 위해서 나는 목포에 가려고 했지만은 목포에 우리 김대중 대통령 아드님이 나온다고 그래서 내가 비서실장이 어떻게 싸울 수는 없지 않냐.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내 고향으로 갔다.
음.
그거밖에 없어요.
탑 스파이가 아니라 개인적으로 뭐 위성 하나 갖고 계신 거 아닙니까? 거의 전국을 위성 정찰하고 계신 것 같은데 제가 보니까.
<laughs> 아니야, 아니야.
어, 대구 열두 개 지역구 가운데 제일 어려운 곳, 뭐 그렇게 들리기도 합니다만, 저는 그 전국의 이제 여러 지역들, 특히나 뭐 수도권 아니면은 뭐 티케이 아니겠냐 이런 전망들이 나오는 가운데 그 중에서 가장 어려운 대구를 선택해서 정면 돌파하겠다, 이런 의미로도 들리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제 신당이라는 게 스펙트럼이 어디 정해질지 모르기 때문에 예를 들어 신당의 스펙트럼이 넓어지고 또 신당의 지지율이나 이런 거에 따라 가지고 만약에 신당이 대구 경북 지역에 상당한 지지율을 얻어가지고 아니면은 또 부산 경남 지역까지 상당한 지지율을 얻어가지고 제가 출마하는 것이 또 그렇게 센 도전이 아니다. 그러면은 제 항상 꿈은 뭐냐면은 보수의 이념이 왜 아니면은 이런 생각이 왜 영남 지역에 머물러야 되느냐. 그러면 제 입장에서는 해남 완도 진도 바로 옆에 갈 수도 있는 거예요.
탑스파이와 붙는 건 안 합니까?
아니, 그거는 제가 <laughs> 두렵고요. 저, 저분의 실력을 보니까 두렵고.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제가 이 말씀 드리는 게 뭐냐면요. 선거의 의미라는 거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저도 지금 선거가 오 개월가까이 남았기 때문에 이러다 갑자기 윤석열 대통령께서 깨달음을 얻으셔가지고
그건 절대 깨달지 않아요.
혹시나 네, 그래가지고
혹시도, 혹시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깨달음을 얻어가지고 갑자기 막 어, 성군이 되셔가지고 네, 어쨌든 그럼 그건 제끼고
아니, 그건 없다니까.
음, 예.
그거 외에도 여러 가지 시나리오 뭐 민주당이 갑자기 이제 뭐, 뭐 가능성이 낮지만은 분당이 된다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어떤 변수가 생겼을 때 뭐 그거에 따른 선거구도 바뀌어서 저는 그래서 아주 냉정하게 저는 지금 시점에 봤을 때는 보수가 개혁하는 게 중요하다. 하지만 또 나중에 봤을 때는 그게 아닌 다른 지점, 제 개인적인 연구 과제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음.
저는 제가 이번에 순천에 네 달 살다 온 게 뭐겠습니까? 지금 아니면, 아니면 다시는 전라도에 살아볼 기회가 없을 것 같아서 그랬어요. 긴 시간 동안.
음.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것들도 있고 솔직히 말하면은 좀 그런 거에 대해 가지고 책임의식은 느낍니다. 제, 저만이 할 수 있는 사회적 도전이나 이런 것도 해보고 싶은 생각이 좀 있어요.